자, 그림과 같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원이 있어요. 이십일 번이야. 자, 에이비가 오고 비씨가 이거 지름이 아닐 수도 있어. 어, 십이고 에이씨가 삼 루트 오인 삼각형이 있고요. 어, 여기 에이디가 삼 루트 이라고 나왔네. 이렇게 됐을 때 우리 보고 뭐 구하라고 하냐면 여기 길이, 요 길이를 구해라 라는 문제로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 정보가 많이 주어진 삼각형을 보자고 했지. 자, 정보가 가장 많이 주어진 건 여기 무수히, 아, 무수히 많은, 어, 많은 삼각형들이 있는데 이 삼각형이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기 때문에 가장 많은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한테 정보를 제공하는 삼각형은 얘죠. 자, 파란색 삼각형과 빨간색 삼각형의 공통 각, 삼각함수 활용 문제는 각을 찾아야 된다고 했지. 그 각은 여기가 세타야. 자, 그럼 그 세타를 어떤 몇 도다 라고 정확히 말하는 것보다 간접적으로 말하는 방법이 있지. 삼각비를 이용해서 이 세타를 간접적으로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파란색 삼각형을 이용해서 저 세타의 정체를 볼 건데 코사인 법칙을 쓰자. 자, 코사인 법칙 얘를 기준으로 둘 수도 있고 얘를 기준으로 둘 수도 있고 얘를 기준으로 둘 수도 있는데 얘 루트가 씌워져 있으니까 얘를 기준으로 보고 세타를 저기로 잡았으니까 당연히 얘를 기준으로 보는 게 맞겠죠. 어, 삼 루트 오의 제곱은 사십오는 오의 제곱 더하기 십의 제곱 빼기 어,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십의 코사인 세타다 라고 나오게 됩니다. 어, 계산해보자. 백 코사인 세타는 이거는 백이십오네요. 사십오를 빼면은 어, 팔십이네. 그죠? 그럼 코사인 세타는 뭐예요? 오분의 사네요. 그죠? 코사인 세타, 즉 세타에 대한 정보를 우리가 얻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한테 그 다음에 많은 정보를 주는 건 빨간색 삼각형이잖아. 자, 그래서 요 길이를 x라고 두고 저 세타를 이용해서 코사인 법칙을 구해보자고. 오케이? 자, 그러면 삼 루트 이의 제곱은 뭐야?
십팔이죠. 삼 루트 이의 제곱은 오의 제곱 더하기 x제곱 빼기 십 엑스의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면 뭐예요? x제곱 더하기 이십오 빼기 십 엑스 곱하기 오분의 사 이렇게 되고, 얘 풀어보면 x제곱 이의 마이너스 팔 엑스 더하기 이십오가 되고요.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십팔을 빼면은 칠이네. 어? 이때 x는 뭐예요? 이렇게 되면 x는 칠이 되겠다. 그쵸? 따라왔죠? 일일 때도 한번 해봐요. 자, 그러면 여기 길이가 삼이지, 삼. 우리는 노란색을 구할 거예요. 자, 지금 자연스럽게 삼이라는 숫자가 나왔어. 그러면서 우리는 많은 정보를 얻게 된 삼각형, 파란색 빗금친 삼각형이 생기게 됩니다. 자, 그러면 노란색이 점점 가까워져야 된다고. 노란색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여기 각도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가 있어요. 어떻게? 코사인 법칙 쓰면 되겠죠. 그렇죠? 여기까지 힌트를 줄 거고, 그 다음에 노란색까지 다 구해보세요. 여기까지 줬는데도 어, 노란색까지 답을 못 낸다면 아직 연습이 부족한 거거든. 그럼 선생님 연습을 어떻게 하나요? 고민을 많이 해야 돼. 고민을. 내가 답을 직접 찾아봐야 된다. 그게 훈련이고 연습입니다.